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요, 제가 소룩스 좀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구간에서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 흘러가고 있잖아요. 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재차 상승하면서 오늘도 자, 정규장에서 13% 넘게 13.96%나 크게 올랐고 시간에서도 크게 상승하면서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뭔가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면서 제대로 올릴 것으로 보여져요. 자, 일단은 뭐 감사 결과가 나왔는데 적정하다 나왔고요. 이러면 합병도 문제 없는 거고요. 중국에서 돈 들어오는 것도 사기가 아니게 된 거죠. 악재 다 해소됐습니다. 자, 이제 합병 가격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요. 일단 1만원까지는 다이렉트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져요. 자, 여러분 유견상 관계 바로 소룩스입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자, 기회 주지 말고 점상으로 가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여러분 어떤 큰 또 그 좋은 시그널이 있었느냐? 자, 소룩스가 이 아리바이오 지금 2차 계약금 빠른 시간 내에 일부 입금되면서 지금 증권신고서 정정으로 계약 이상 무 정정 소식 나와줬고요. 특히 소룩스가 이제 홈페이지에 주주 공문을 좀 띄우고 이 중국 계약금 관련된 입장을 또 밝히기도 했거든요. 무슨 얘기냐? 지금 아리바이오가 중국의 파트너사에게 지속적으로 2차 계약금 차질 없는 지급 요청했고요. 최근에 이제 지급 기한이 도래함에 따라서 강하게 입금을 촉구했습니다. 사실 뭐 금융감독원 합병 담당 선임조사역에게 제출된 이 원본 계약서와 함께 날짜를 검토한 결과 오기재된 부분 확인을 했고요. 이에 향후 증권 신고서 정정 제출 시에 이를 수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듯 지금 뭔가 차질 없는 글로벌 임상 진행을 협조하기 위해 당사의 좀 부분적이고 또 지속적인 지급을 약속을 했고요. 빠른 시간 안에 자, 2차 계약금의 일부가 입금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앞서서 아리바이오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1조 2천억, 1조 200억이죠. 규모의 중국 기술 이전 계약에 유효한 내용이 언급된 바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이미 앞서 또 아리바이오가 이제 11월 1일 소룩스의 흡수 합병될 예정인데, 소룩스가 이번에 이렇게 합병을 통해서 아리바이오의 인지도를 활용해서 사업 역량도 강화하고, 자, 불필요한 지원 낭비를 줄여서 경영 효율성 높일 계획이죠. 뿐만 아니라 지금 소룩스의 유통망을 좀 활용을 해서 또 신약 마케팅을 활성화할 수 있을 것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런 시점과는 이미 앞서서 또 외인들도 수급을 딱 보니까 50만 주 이상 매수한 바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런 합병을 좀 통해서도 여러분 경영자원의 통합을 통한 시너지 효과, 또 사업 경쟁력, 또 경영 효율성까지 앞으로 기업 지배 구조 개선을 통한 기업 가치가 더 크게 극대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회사가요, 이제 합병법인의 지속적인 기업 가치 향상을 통한 주주 가치 이제 극대화를 달성한 계획이라는 거죠. 자, 이제 남아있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주가를 띄울 만한 상승 재료가 있냐 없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자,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자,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소룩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소룩스에 소룩이라 남기시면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소룩스입니다. 정보 무료 010-2798-5485번으로 소룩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빠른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소룩스가 아리바이오 2차 계약금의 빠른 시간 내에 일부 입금이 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신뢰감이 쌓이죠. 더군다나 지금 증권 신고 정정으로 인한 계약 이상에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소룩스 주주분들은 팔아서 당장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흐름을 먼저 잡아가는 게 중요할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현재 변동성이 높은 시장이라 혼자서 힘드실 거기 때문에요. 더군다나 지금은 쉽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열려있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자, 다른 방들 뭐 다 들어보라 보고 마지막에 와보시러 같은 맥락일 텐데 제가 소룩스 관련된 특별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특보거든요. 여러분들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정보 무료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소룩스에 소룩을 남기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확실한 내용의 자료를 공유할 테니까요. 특히나 정보 좀 약하신 느리신 분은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소룩스는요, 바로 조명 강자로서 터널 등 자, ESCO 사업 진출로 인해서 성장 동력을 확보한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ESCO가 여러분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이란 뜻인데, 이제 터널 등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 사업 진출로 성장 동력을 확보함과 동시에요. 또 사업을 통해서도 진출하면서 성장의 발판을 삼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흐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당장 모르는 상황에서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그래서 좀 빠르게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할 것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올 텐데요. 자, 흐름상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더 큰 호재가 나올지 하락할지 당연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건데요. 자, 그래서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미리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남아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자, 소룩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소룩스에 소룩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제 여러분과 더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좀 들어오셔서 정보도 함께 공유하시고 그날 특별히 또 급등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자, 무엇보다 저도 3월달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하셔서 여러분 좋은 결과와 함께 좋은 기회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이 상반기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거 지금 3월달에 가지고 나왔잖아요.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이슈는 여러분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기업 분석하고 또 최고가 시나리오 예측과 관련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일단 여러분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습니다. 수익 낼 수 있는 거고요. 확실하게. 현재 특히 마이너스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내가 꼭 보면 사면 내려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 당장에 뭐 내가 1억 천금을 얻는 것보다는 이 손절 없이 이 마이너스 없이 좀 수익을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 리스크 없습니다. 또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니까요. 꼭 기억하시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거 놓치면 후회하시거든요. 저점 공략주입니다. 이미 저점에서 또 바닥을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현재 상승 재료라든지 대형 호재가 4개 지금 들어가 있어요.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이라든지 AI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2차전지와 방산까지 다 엮여 있습니다. 이미 3월달 바닥권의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곧 대시세 분출할 것이다 라고 좀 전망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통 요즘에 급등하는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크게 오르기 전에 이미 세력 매집 구간이 있습니다. 매집 구간 거친 다음부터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는데 이제 본격적인 흐름을 상승하겠죠. 지금 이제 이런 매집 구간 미리 살펴볼 필요가 있다. 저점에서 매수하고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기회입니다. 기회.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왜 강력하게 추천을 하느냐, 다른 것보다도 자, 유보율 일단 4000%, 무상증자의 이슈가 있죠. 자본금도 200억에다가 자본 총계가 1000억이다. 재무적으로 좀 괜찮습니다. 안정적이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이 바닥에서도 매집을 완료한 상태다. 어느새. 그러면서 품절주이면서 저가 매력이다 보니까 지금 테마주로서 급부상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무상증자 공시 발표된 임박도 나와주고 있고 현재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진행 중에 있다. 그럼 지금이 기회지 뒤늦게 들어오셔서 매수가 걸어나 소용없습니다. 타이밍 잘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특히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제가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텔레그램 현재 활발하게 운영 중에 있잖아요. 각각 이렇게요. 뭐 뉴스라든지 이런 기사들도 가지고 나와주고 있고, 그렇죠? 또 여러분 중에 실제적으로 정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매수 요청이라든지 이런 사항들에서 쭉 확인하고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실제적으로 매수 관련된 또 매수가라든지 비중 이 부분 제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오히려 기회입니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꾸준하게 투자하셨던 분들은 여러분 어쩔 수 없이 다 어떻게 돼요? 이렇게 수익 난단 말이에요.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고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러분 또 그 위에서 현재 또 수익 남기신 분들 또 제가 특별한 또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봄맞이 3월달 이벤트인데요. 자, 지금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먼저 하신 다음에 문자로 급등주라고, 자, 급등주라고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 급등주 제가 문자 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무료로 추천 종목 해드리고 그냥 단톡방 링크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추첨 통해서 총 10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기회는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보이죠? 010-2798-5485번으로 두 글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텔레그램 관련된 자, 링크 주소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급등 종목 추천할 수 있는 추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요. 010-2798-5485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이거 유료 아니에요 물어보시는데 유료 아닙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돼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두 글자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